네, 안녕하세요. 뱅뱅과 침샘 폭발!
숑숑이 함께하는 침샘 폭발!
저희가 지금까지 우유를 몇 번 먹었는데 미니언즈 우유 먹었죠.
음. 네.
그리고 헤이루 우유를 먹었죠.
네.
그 중에 가장 맛있는 우유는?
헤이루. <laughs> 음.
근데 헤이루 우유에 그 버금갈 정도로 맛있는 우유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갖고 와서 왔습니다.
음. 아니, 뭐야. 응.
그 제품은 바로 뭐죠? 짜란! 버터 우유. 지에스에서 나온 버터 우유입니다.
응.
이 버터 우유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노르망디산 고메 버터에 그, 네, 프랑스 노르망디산, 네, 프랑스 노르망디산 고메, 네, 망디라고 하지 않았나요?
네, 뭐라고요? 발음 다시 한번 해줄래요? <laughs> 노르방디 아니고 노르망디야.
<laughs> 네, 프랑스 노르망디산 고메 버터에 이제 우리 국내산 원유가 합쳐진 그런 우유라고 합니다.
응. 응. 어, 오.
왜요?
버터 향기 난다. 오.
오,
어, 진짜야.
그, 그 냄새야. 빵집에 가서 빵 나올 때 나는 냄새.
음, 아, 나 냄새는 너무 합격 좋다. 합격, 합격.
어,
어, 색깔은 좀 실망스러운데? 그냥 흰, 거의 흰색?
어. 흰색에 살짝,
약간 아이보리? 우리처럼 뭐 정신 차리고 보지 않으면 알아채기 힘든 정도의 누런?
어, 맛을 봐볼까요, 한번?
여러분, 자판기 커피 파는 자판기 아시죠?
음.
그 커피 자판기에 있는 우유 드셔보셨어요? 그 맛이에요.
아, 커피 자판기 우유 팔아?
우유 팔, 흰 우유 팔거든.
음.
그 맛이야, 약간.
그걸 안 먹어본 분들도 분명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정확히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, 콘프로스트 우유 넣어 먹잖아.
응. 응.
그래서 콘프로스트, 콘프로스트 다 먹으면 우유가 남잖아.
응.
그 우유 맛이야.
음.
그 우유에 약간 그 콘프로스트에 약간 설탕이 약간 녹고 이런 느낌 있잖아.
조금 비슷하긴 한데, 사실은 이거는 버터 맛이라기보다는 연유 맛이 좀 나요.
음. 음, 연유면 난 좀 되게 많이 달아.
어, 많이 생각보다 달다. 근데 약간 눈 감고 먹으면 바나나 우유 맛 나기도 하는데? <laughs> 자, 눈 감고 먹어봐, 진짜.
음, 어.
바나나 우유 맛 나.
근데 생각보다 내가 걱정했던 것만큼 그렇게 느끼하거나 거부감이 많이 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
응. 응.
이거 한번 보여줄래? 이분 여기 지금 먹다가 피 흘리셨어요.
어, 어, 유혈사태.
<laughs>
유혈사태가 벌어졌다.
여기는 뭐 샌드위치나 쿠키랑 달콤한 쿠키랑 먹으면은 물려서 쿠키도 못 먹고 우유도 못 먹을 정도고.
어, 달콤한, 달콤한 거랑 절대 못 먹어.
음.
아, 이거는 고추냉이 꽃게랑이랑 먹어야 돼. <laughs> 아, 이거는 고추냉이 꽃게랑이랑 드셔야 돼요, 여러분. <laughs> 아셨죠?
역시 우유는 헤이루.
헤이루.
헤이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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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루.
헤이루, 헤이루, 헤이루.
평점 한번 매겨보도록 할까요?
네, 별점 한번 매겨보도록 할게요.
네, 별점, 네.
저는 음, 두 개하고 반 줄게요. 아니, 버터라고 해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고 향도 되게 버터 향이 많이 나서 좋았는데 맛에서는 버터가 많이 나지 않는다는 점? 그냥 달기만 하다는 거?
저 같은 경우에는 별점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두 개.
버터와 우유라는 조합 자체가 저는 그렇게 썩 맞다는 생각은 안 들고, 우선 향은 되게 좋아.
응. 향 너무 좋아, 진짜.
분명 버터 향도 나고 우유 맛도 나고 하는데 역시 아까 성형이 말했던 것처럼 너무 달아요.
음. 음. 음.
좀 차라리 그냥 저는 흰우유가 가장, 어, 흰, 흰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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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우유.
흰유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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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유. <laughs> 유유.
네. 흰우유가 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
음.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만족스럽고 맛있는 제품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뱅뱅과 신상포발이었습니다.
숑숑이 함께하는 침샘폭발이었습니다. 안녕.
안녕.